안녕하세요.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또 어떤 예쁜 아이들이 있는지 또 궁금하셔서 영상 클릭하셨죠? 네, 역시나 네, 예쁜 아이들이 진짜 많습니다. 가을이라서 그런지 붉게 물들어 있는 아이들이 워낙 많아서 그냥 보는 것만으로도 너무 힐링이 되니까요. 한번 쭉 보시면서 아, 대신 에, 농장 나들이 왔다 생각하시고 제가 영상 예쁘게 한번 담아 볼게요. 와, 여러분 요거 이제 춥스입니다. 춥스. 춥스가 워낙 진짜 정말 뭐랄까요, 정말 사탕, 빨강색 사탕 같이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춥스 이름 들을 때마다 너무 좋은데, 와, 진짜 너무 예쁘게 요 아이들이 요렇게 가지런히 있어요. 보통 한 삼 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얼굴이 진짜 지금 너무 너무 싱싱하고 너무 예쁘네요. 요렇게 한 삼 두로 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춥스 예쁜 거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시죠? 요즘에 이제 가을 돼서 정말 예뻐지는 품종 중에 하나가 여러분 모랄비인 것 같아요. 모랄비. 오, 세상에. 요렇게 물드는 거 보세요. 와, <laughs> 색깔이 진짜 예쁘게 물이 드네요. 와, 진짜 물감, 물감 칠해 놓은 것 같아요. 오, 잎장도 굉장히 단단해지고, 요거, 네, 요 정도 지금 사각불분 안에 들어가 있는 모랄비거든요. 요건 이제 오천 원에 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와, 진짜 꽃같이 생겼어요. 음, 여기 있는 아이들도 지금, 오, 이런 거 보세요. 와, 지금 라밀라떼 철화이거든요. 라밀라떼 철화. 아, 라밀라떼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요런, 그, 이렇게 철화하고, 이렇게 그냥 쌩얼도 같이 들어가 있고, 어, 요런 스타일도 너무 멋있다. 요거 지금 원래 만 이천 원인데 만 원으로 할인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라밀라떼 철화예요. 아, 요런 수형도 예쁘죠? 이렇게 쌩얼하고, 아우, 기둥이 탁 이렇게 있네요. 어, 이게 철화는 다 모양들이 조금씩 달라서 제가 소개할 때마다 딱 요런 아이들이 갑니다, 이렇게 말씀을 못 드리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 제가 다양한 스타일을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와, 요것도 장난 아니다. 요렇게 쌩얼하고 요렇게 나란히 나란히 들어가 있어요. 아, 요게 또 철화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다양한 요런 스타일로, 예, 또 키워볼 수가 있으니까 너무 귀여운 철화 하나 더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 차밍블루예요, 여러분. 차밍블루. 차밍블루도 뭐 너무 따글따글하게 진짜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이잖아요. 요것도 지금 만 원입니다. 완, 완전 지금 튼튼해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제가 살짝 만져보면 와, 진짜 잘 굳혀져 있어요.
밥도, 밥도 좋습니다. 요런 모양도 철화가 너무 예쁘다. 네, 주문 주시면 이제 가지고 있는 아이들 중에, 예, 이제 밥도 더 좋고 세력 있는 아이들, 네, 어, 요런 것도 너무 좋은데요. 어, 이렇게 완전 철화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음, 섞여 있는 아이들을 좋아하는 분들도 있는데, 야, 요거는 다 조화롭게 철화하고 생얼들이 다 섞여 있네요. 요렇게, 네, 차밍블루 철화는 만 원입니다. 수련이에요, 수련. 오, 수련도 지금 굉장히 알차게, 네, 그냥 야물어져 있습니다. 야물어져 있어요. 보통 요렇게 사이즈가 큰 아이들은 잎장도 길쭉하고 이제 큰 사이즈잖아요. 근데 보시면 요렇게 다져지면서 잎장도 짧아지고 요렇게 단단하게 물이, 네, 들어가거든요. 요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작아졌다고 해서, 어, 이게 뭐 가격 대비 나쁜 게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요렇게 다져진 아이들이 또 여러분들이 키우실 때, 어, 제대로 또 건강하게 또 키울 수가 있는 아이들이 될 수가 있으니까 수련은 오천 원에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로치도 너무 좋다. 로치 이거 지금 여러분 오천 원인데요. 요렇게 보시면 로치, 네, 요렇게 그냥 다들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아이들 요렇게, 예, 자구들이 요렇게 많네요. 로치도 너무 예쁘죠. 아유, 요런 수형도 너무 예쁘게 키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대부분 여러분 모양이 요런 정도의 모양을 다 갖추고 있네요. 요런 것도 있고요. 네, 로치 좋습니다. 예, 어, 요런 것도 음, 오천 원에 로치 키워보실 수 있어요. 요것도 이렇게 잎장 끝이 여러분, 예, 이렇게 좀 빨개지면서 노란빛이 이렇게 들면서 이렇게, 예, 익어진다고나 할까요? 예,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음, 어머, 요거 오천 원인데요. 요, 요 정도 지금, 네, 풀분 안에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에요. 통통하니 요런 통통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예, 베이비 핑거처럼. 아, 요 통통이들 너무 귀엽다. 네, 요 이제 수량이 많지는 않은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보시라고 제가 영상에 그냥 담아볼게요. 아우, 왜 이렇게 통통하니? 네, 너무 귀여워요. 사랑민. 너무 예쁘다. 완전히 무지갯빛이에요, 여러분. 우, 진짜 무지개 색깔이 납니다. 핑크베리 자체도 이 금이 아니어도 잎장 색깔이 참 예쁜 아이들이고, 예, 색이 참 진짜 너무 예쁜 아이들인데, 아우, 핑크베리 금은 또 무지갯빛에 오묘한 색감이 있어가지고, 아우, 요거 보세요. 아, 진짜 예쁘네. 여기에서 더 진하게 물들면 너무 예쁘겠어요. 확실히 금이어가지고 물이 안 들어도 예쁘네요. 아우, 너무 색, 색감이 너무 사랑스럽죠. 네. 음, 성형 철화예요, 여러분. 이만 오천 원이고요. 오, 이게 성형이 진짜 너무 예쁜 아이들이어서 특히나 또 이 철화로, 어, 묵어졌을 때 너무 예쁜 아이들인데 여기 딱 요렇게 여러분 물들어 있는 아이들이 있네요. 어, 주문을 좀 빨리 주시면 먼저 이렇게 조금 더 자-, 다부지게 물들어 있는 아이들, 네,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요즘같이 이제 기온차가 있을 때는 요런 아이들도 금세 또 여러분들에게 빨간 모습, 예, 보여드리니까 요런 아이들 다 물들어가고 있죠, 여러분. 요거 지금 빨강 포트가요, 기존의 그러니까 빨강 포트보다 훨씬 큰 사이즈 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네, 사이즈도 너무 좋지요. 음, 오늘 철화를 좀 많이 소개해 드릴 수 있어서 또 좋네요. 철화 마니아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와, 추비 립스. 어머, 진짜 예쁘다. 밥도 진짜 많아요. 예, 역시나 철화를 소개할 때는 제가 한 가지만 얘기하면 어, 안 되니까, 예, 요렇게 좀 다양한 스타일이 있다는 거를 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이제 철화 성형이 이제 많은 아이들은 요런 모습이고, 또 이제 쌩얼이 좀 섞여 있는 아이들은 철화의, 네, 요런 모습도 가지고 있어요. 아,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약간 취향에 따라서 쌩얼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는 아이들 주세요, 아니면 뭐 완전 철화 주세요, 뭐 요렇게 좀 하셔도 될 것 같은데, 하나 두 개씩은, 네, 조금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요런 스타일도 너무 예쁘죠. 아, 추비립스 철화. 야, 요거는 많이 못 봤던 것 같은데 추비립스 철화도 너무 예쁘네요. 요거는 딥 레드입니다. 딥 레드. 보통 뭐 한 이 두, 삼 두 정도 있는, 네, 스타일이고요. 요렇게. 아, 색깔이 진짜 장난 아니다. 너무 예쁘죠? 오, 세상에. 와, 색감이 어쩜 너무 좋아요. 요 정도 지금 스타일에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고요. 요거 옆에 있는 거 진짜 너무 예쁘다. 원종 플로라예요, 여러분. 제가 진짜 좋아하는 품종 중에 하나인데 색깔이 이래서 안 예뻐 할 수가 없어요. 대박이죠. 와, 세상에. 요거 얼굴 요렇게 다 젖어가지고 세상에 요거 장미, 장미 된 거 보세요. 야, 진짜 너무 예쁘다. 예, 원종 플로라는 만 육천 원입니다. 요 정도. 카시오 적금도 지금 이제 팔천 원으로, 네, 판매하고 계시는데요. 카시오 적금이 이렇게 붉게 물들어가네요, 여러분. 예, 그동안에는 이렇게 좀 초록한 아이들을 거의 화면에 많이 담았었던 것 같은데, 와, 진짜 카시오 적금도 이렇게 빨개지는 가을입니다, 여러분. 네, 요 정도 사이즈의 풀분에 들어가 있고요. 카시오 적금 팔천 원이네요. 수연금 좀 보세요. 오, 와, 오늘 색감들이 다 왜 이렇게 예쁘지? 여러분 세상에, 이게 농장 환경이 또 워낙 좋다 보니까 수영금 이렇게 팔천 원에 받아보실 수 있어요. 세상에. 이렇게 이제 군생으로 살려면 좀 가격대가 부담스러울 수가 있는데, 이렇게 그냥 얌전하게 있는 아이들 예쁘게 어, 분갈이 해가지고 야무지게 이렇게 그냥 겨울 내내 보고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수영금은 팔천 원이고, 요거는 이제 플라리 하트, 플라리 하트 군생입니다. 아이고 세상에 귀여워라. 따글따글 너무 귀여운데요. 네, 플라리 하트 군생. 어머 여러분 너무 귀엽게 생겼죠. 색깔이 어, 아 진짜 이렇게 예쁘니까 다육생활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가을이 오면. 아유, 웬만한 꽃보다 더 예쁩니다 여러분. 요거 이제 플라리하트 군생 만 육천 원이고요. 요 정도 지금 풀분 사이즈인 거, 네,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옆에 여기 오늘 오 철화들이 많아서 저는 너무 좋네요. 한때 그냥 저도 철화를 진짜 많이 키웠고, 철화만 보면 그냥 종류별로 다 키우고 싶었어가지고 매직잼 철화인데 여러분, 저는 매직잼 진짜 많이 봤는데 매직잼 철화는 저는 처음 본 것 같아요. 있었는데 제가 이제 소개를 안 해드렸던 게 있었을 수도 있겠지만 영상에 담는 매직잼 철화는 저는 처음인 것 같거든요. 아우, 매직잼이 예, 얼마나 예뻐요 여러분. 진짜 물들면 이게 이제 이 색깔로도 예쁘지만 물들면 완전히 빨개지는 아이들이니까 너무 예쁘잖아요. 매직잼 철화입니다 여러분. 이만 원. 와, 하트 딜라이트. 네, 가격 육천 원이고요. 아주 그냥 야무지게 생긴 얼굴 뭐 너무 깨끗하고 자칫 이제 조금 지저분해질 수 있는 모습이, 야, 요거 보세요. 지금 얼굴 너무 깨끗하거든요. 그리고 완전히 연보랏빛이 있고 요거 큐빅이 너무 균일하게 잘 들어가 있어서 큐빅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전혀 큐빅인지 모르는 느낌으로 도톰한 입장이 있죠. 사이즈도 굉장히 크거든요. 요거 지금 빨강색 포트인데 얼굴이 완전히 다 넘쳐나고 있어요. 사이즈가 완전 좋습니다. 옐로우 멜로우 여러분 너무 예쁘죠? 가격이 지금 만 이천 원인데요. 세상에, 아우, 밥이 너무 좋습니다. 요거 지금 수량이 많지 않아 가지고 지금 영상 보시면서 빨리 찜 하셔야 요거 옐로우 멜로우 이렇게 아우 자구들도 많고, 이게 생각보다 성장하는 속도가 좀 있고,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어, 그 가지를 목대를 생각보다 굵게 만들어주는 아이들이어가지고요. 이렇게 작은 자구들도 정말 제대로 키울 수 있는 게 옐로우 멜로우이거든요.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게 키울 수 있어요.
아우, 너무 예뻐. 옐로우 멜로우. 저는 너무 이거 너무 추천해드리고 싶은 품종 중에 하나. 예, 이거 지금 요렇게, 네, 밥이 많은 요런 아이들이 지금 만 이천 원이고요. 여러분 블루 드래곤 좀 보세요. 진짜 장난 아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 이렇게 다져진 아이들 지금 구천 원인데요. 블루 드래곤 많이 소개를 해드리지만 요렇게 예뻐지게 여러분 잘 달궈진 아이들 찾기가 블루 드래곤 쉽지 않을 거예요. 요렇게 마지막 잎장까지 완전히 지금 너무 예뻐져 있거든요. 음, 진짜 제대로예요. 아우, 세상에. 요런 거 여러분 콩분에다가 하나 심어가지고 보면 너무 힐링이잖아요. 이거 보세요. 완전 진짜 장미꽃이네. 다 장미꽃이네요. 테슬라 보고 깜짝 놀랐어요. 가격 지금 이만 사천 원인데요. 테슬라 얼굴 하나가 여러분 아직도 지금 만 원이거든요. 근데 우와, 진짜 대박이다. 아니 이렇게 얼굴이 큰 테슬라도 없지만 와, 진짜 사이즈 하며 나오는 자구하며 요거 지금 이만 사천 원 가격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거 보세요. 얼굴 <laughs> 자구까지. 이게 은근 여러분 테슬라가 품종이 너무 괜찮은 품종이더라고요. 이렇게 자구들도 잘 이렇게 내보여주고, 요게 특히나 이게 그냥 쫀득해지면서 붉게 물들면서 약간 정말 고급스럽게 물든, 그리고 다져진 누다 같은 느낌도 있고요. 와, 이거 보세요. 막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 얼굴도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와, 테슬라 이런 큰 군생은 저는 어우, 처음 본 것 같은데요. 다 너무 너무 예뻐요. 이거 보세요. 요렇게 그냥 이 특이한 잎장, 요게 조금 약간 프릴감이 또 생기는 거잖아요. 길바도 있습니다. 길바는 제가 어, 추천하고 싶은 추, 추천하고 싶은 품종인 게 굉장히 건강해요. 이제 여러분들이 다육이 키우실 때 이제 막 여름하고 겨울하고 이제 조금 걱정이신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길바는, 예, 품종이 굉장히 건강해가지고 요렇게 잘, 예, 야물어진 아이들 키우시면 색감도 너무 예쁘게 오랫동안 볼 수 있는 아이들이고, 진짜 여러분 요, 여기 색깔에서 완전히 더 빨개지거든요. 뮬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요거 지금 여러분 보시면 요 정도 작은, 네, 포트 안에 들어가 있는 아이들인데요. 오밀조밀, 네, 알차게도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요런 아이들은 이제 분갈이 한번 해주시면 이렇게 세력도 좋아지고 이렇게 작았던 얼굴들도 커지면서 튼튼해지니까 분갈이 하시면서 이렇게 조금 크게 한번, 예, 키워보시는 또 그런 맛이 있잖아요. 요렇게 작은 아이들이, 어, 분갈이 해가지고 이렇게 튼튼해지면서 세력 좋아지면 참 기분이 좋거든요. 이렇게 조그만한 아이들. 음, 요렇게 온슬로우도 물들어가는 가을이네요. 온슬로우는 뭐 여러분 품종 진짜 건강한 걸로는, 아, 진짜 온슬로우는 따라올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요게 팔랑이들 아니고요. 색깔 보시면 요 정도로 온슬로우가 물 들어가는 거면 꽤 잘 묵어진 아이들, 예, 인 거 아시죠? 온슬로우 요거 지금 삼천 원이거든요. 그리고 샤르먼, 와, 진짜 이것도 칠천 원으로 지금 가격을 내려주셨어요. 샤르먼 요렇게, 네, 얼굴들이 너무 예쁘게 생겼는데 아주 붉게 요렇게 물이 들어가는 또 스타일이거든요. 그리고 약간 입장이 보시면 약간 각이 진 것 같은 그런 느낌? 예, 약간 샴페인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굉장히 튼튼하게 키울 수가 있는 품종 중에 또 하나가 샤르먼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가격도 칠천 원으로 내리셨네요. 샤르먼은 칠천 원이고요. 아, 아방가르드가 있어요. 네, 또 빼놓을 수가 없는 아이들이잖아요. 요거 따글따글한 것 좀 보세요. 아유, 너무 귀여워요. 아방가르드. 이게 여러분 자구들이 굉장히 또 잘 나오는 아이들이거든요. 요거 보세요. 그냥 예, 이 약간 조금 큰 풀분 안에 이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요런 아이들도 지금 이제 세력이 요렇게 막 이게 막 커지면서 나오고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조금 넉넉한 화분에다가 음, 상토 한 삼 정도? 그리고 나머지는 뭐 마사나 녹소토 뭐 요런 거 좀 잘 섞어 주셔가지고 어, 분갈이 해주시면 아주 건강하게 요렇게 작은 아이들도 잘, 네, 클 수가 있거든요. 요것도 보세요. 아우, 엄마 밑에 있는 아가들 같아요. 그죠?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그죠? 여기 이제 농장에 올 때마다 요거는 너무 예뻐가지고 소개를 해드렸는데도 제가 또 영상을 자꾸 찍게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예뻐가지고. 신비로즈 팔천 원인데 여러분 색깔 보세요. 아우, 어쩌면 이게 진짜 색감이요, 그냥 핑크라기보다는 너무 진짜 신비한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신비인 것 같아요, 이름이. 예. 세상에, 요런 거 보세요. 와, 이런 거는 진짜 물감으로 칠해도 흉내를 낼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색감이 다 요렇게 예쁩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조금 미니미니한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너무 고급스럽게 생겼어요. 얼굴 보세요. 와, 진짜 볼 때마다 너무 예쁘다. 가격이 너무 좋아요. 요거 지금 삼 두, 네, 보통 한 삼 두 정도 되는데 오천 원이에요. 가격이 진짜 너무 저렴한데요. 아이시 그린인데. 와, 그리고 여러분 얼굴도 이렇게 다 짧아진 그런 다져진 아이들이거든요. 너무 좋다. 아이시 그린 오천 원이에요. 또 백봉이 있습니다. 백봉. 백봉이 지금 여러분 가격이 사천 원인데요. 요렇게 조금 얼굴 차이가 좀 있기는 하겠지만 요렇게 지금, 어, 꽂아 놓으신 거 요거 기준으로 해서 소개해 드려야겠다. 요거 사천 원입니다. 백봉은요. 너무 좋죠. 진짜 품종도 튼튼한 거 아시죠? 예, 또 뭐 천천히 또 성장하는 거는 있지만 그래서 더 매력이 있는 또 백봉 아니겠습니까?
아유, 색깔 얼마나 예뻐지게요. 요런 색감으로 그냥 뽀얘지잖아요. 흑장미, 네, 오천 원이에요. 어, 흑장미를 오천 원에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은 조금 사이즈가 작을 수도 있겠지만 또 이제 작은 아이들 저렴하게 사서 또 여러분들이 예쁘게 또 키우실 수가 있잖아요. 요런 거는 뭐 사이즈가 너무 좋고, 일단 이제 농장에 있는 아이들 중에서도 가장 뭐 사이즈도 좋고 건강한 아이들 잘 선별해서 보내드리니까, 네, 흑장미는 여러분들이 오천 원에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요렇게 이두도 있어요. 이두하고 외두도 뭐 많이 있지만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두 주세요, 뭐 외두로 주세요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예, 이두 아이들도 많이 있어가지고 흑장미는 오천 원에 네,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요거 지금 석양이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색깔이 진짜 너무 예쁘네요. 만 육천 원이고요. 음, 요거 보세요. 얼굴 그냥 쫀득해지면서 요렇게 입장 짧아진 거, 와, 진짜 완전 돌이에요. 와, 이거 보세요. <gasps> 대박. 아, 진짜 튼튼한가 보다. 어머, 요런 거 제대로 된 딱 다져진 얼굴이네요. 요렇게 입장 짧고 너무 건강하고 예쁩니다. 석양, 네, 만 육천 원이네요. 프리티 우먼, 네, 프리티 우먼 좋아하시는 분들도 요거를 왜 좋아하시냐면 요렇게 동글동글 따글따글 정말 귀염귀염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이어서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요게 여러분 아직도 이렇게 좀 가격대가 좀 있잖아요. 그래도 지금 이거 만 이천 원이면 가격이 정말 좋아진 거예요. 얼굴 하나에도 여러분 가격이 굉장히 좀 있었던 아이들이어가지고 요게 이제, 어, 좀 퍼져 있을 때는 어, 프리티 우먼이 왜 이렇게 예쁘지도 않은데 비싸지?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요렇게 여러분 얼굴이 동글동글 다져졌을 때 보시면 이거 진짜 여러분들 농장에서 보시면 너무 욕심나는 아이들 중에 하나이지 않겠습니까? 너무 귀엽게 생겼죠. 진짜 너무 귀여워요. 땡글땡글. 아유, 귀여워라. 요래서 프리티 우먼 키우는 것 같아요. 네, 만 이천 원입니다, 여러분. 너무 귀엽게 생겼죠? 콩분에다가 오글오글 심어놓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요 정도, 네, 요 정도 사이즈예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골드윈입니다. 가격이 칠천 원인데요. 너무, 요거 보세요. 너무 알차게 키우실 수가 있어요. 가격 칠천 원에 진짜 요 아이들도 너무 지금 튼튼하고 단단하게 잘 크고 있고요. 세력이 진짜 좋은 아이들이네요. 요렇게 이두 아이들도 너무 예쁜데 요렇게 보시면 자구들이 꽤 잘 나오는 그런 품종인 것 같아요. 여기 보세요. 요렇, 요렇게 나오고 색감은 요렇게 예쁘게 또 물이 드는 스타일입니다.
이런 거 보시면 칠천 원에 너무 알차게 키울 수가 있는 골드윈 소송록입니다. 제가 이거 진짜 너무 매력적이어가지고 이거 보세요. 요 아이들이 이렇게 이제 물을 조금 먹었을 때는 요렇게 환하게 피고요. 물이 부족하면 완전히 오므라들거든요. 이거 진짜 너무 신기한데 너무 귀엽게 키울 수가 있는 아이들이어가지고, 아이고, 네네. 소송록 너무 귀엽죠? 요거 지금 삼천 원에 여러분 키워보실 수가 있어요. 진짜 소나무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이게 보통 이제 다육이들을 붉은빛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는 또 완전히 그 초록빛으로 또 키우면서 진짜 소나무처럼 키울 수 있는 매력이 있어가지고 보세요. 요거 같이 보세요. <laughs> 꼭 진짜 분재 소나무 키우는 것 같은 매력이 있는 아이들인데, 요거 소송록은 지금 삼천 원에 요렇게 따글따글한 아이들 받아보실 수가 있네요. 자, 그리고 매직잼입니다. 여러분 얼굴 예쁜 거 보세요. <laughs> 요거 매직잼 요 아이들 요렇게 한 포트 키워도 좋은데, 저는 진짜 추천하고 싶은 게 요거 한 세 포트 정도 합식하면 진짜 기가 막히거든요. 요거 세 포트 정도 합식을 하시면 진짜 완전히 군생이 되는데, 그런 군생 그 정도로 얼굴 있는 거 저는 한 삼만 원씩 사서 키웠던 것 같은데, 와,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자구들이 워낙 잘 나오고, 자구들이 나오더라도 요렇게 하나씩 하나씩 진짜 너무 잘 성장을 해요. 그래서 합식을 해가지고 키우면 너무 진짜 너무 좋을 아이들 중에 하나가 저는 매직잼인 것 같아요. 다양한 스타일이 있으니까 요런 거 한 세 포트 정도? 네, 합식하시면 완전히 꽃밭 만들 수가 있거든요. 요렇게 두 개만, 두 개만 모아놔도 진짜 예쁘죠. <laughs> 제가 앞에서도 온슬로우, 네, 아주 저렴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여기 군생 너무 예쁘네요. 이거 지금 매장에서 만 이천 원에 판매하시는 건데, 여러분 그냥 만 원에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수량이 많지 않아가지고 온슬로우, 네, 군생 필요하신 분들은 빨리 연락주세요. 너무 예쁘게 잘, 네, 건강하게 잘, 예, 자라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 이제 추억 만들기 농장에서 또 예쁜 아이들 또 영상에 담아봤고요. 어, 이제 워낙 도심 속에 있는 또 농장이잖아요. 그러나 또 주변은 너무너무, 예, 좋습니다. 바람 막는 것도 하나도 없고요. 여기 안에서 이렇게 키핑하고 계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어, 언제나, 네, 함께 하실, 어, 또 keeping 회원들 모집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이제 keeping장이 또 하나의 매력이 있는 게 지금 여기 이제 keeping 테이블이거든요. 보통 이렇게 keeping die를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 정도 이제 사용을 하시면 그걸 이제 여러분들이 예쁜 다육이들 가꾸시면서 취미생활 하시면 좋은데, 여기 이제 추억 만들기 농장은 여러분들이 이제 keeping을 하기 위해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밭을 만들어 주신대요. 그래서 keeping die 하나를 여러분들이 신청하시면 이 위에다가 이렇게 밭을 다 만들어 주시네요. 대박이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뭐 번식하고 싶은 아이들, 뭐 창으로 키우고 싶은 아이들, 사실 이제 화분에다가 키우는 거하고 밭에다가 키우는 거하고 완전히 네, 성장하는 게 다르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밭을, 텃밭을, 네, 다육이 텃밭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와. 자, 여기도 보시면 이제 다른 분이 신청을 해가지고요. 여기 이제 텃밭 이렇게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이제 막 시작을 하셨네요. 이거 보세요. 와, 이렇게 밭이 생긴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이에요, 여러분. 진짜 밭에서 다육이 뽑는 거 보면 너무 부럽잖아요. 여러분들도 네, 이 텃밭을 가지실 수가 있네요. 여기에 오시면. 혹시라도 궁금하신 분들은 네, 문의하셔서 한번 농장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